2024년 11월 6일 오후 5시 54분입니다. 예. <laughs> 아우 씨, 아찔아찔합니다. 예, 딥노이드가, 제가 딥노이드는 플러스에서 팔았는데, 문제는 저 HM 파마를 계속 들어간 게 이게 실수였어요. 그래갖고 이제 아무튼 뭐 지금 6.64%지만 뭐 <laughs> 아무튼 이걸 털고 나와야 되는데, 아무튼 내일 상황 봐서 그냥 다 털겠습니다. HM 파마는 딥노이드는 2000주는 그대로 끌고 가고요. 피해가 큽니다. 예. 갑자기 뭐, 야, 이 신규주, 16%가 떨어지는 바람에 이거를 낮은 가격에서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, 예, 뭐 지금 뭐 이 정도 됐는데 이건 어떻게든 정리를 해야 돼요. 예. 그래서 내일 상황 봐서 다 정리하겠습니다. HM 파마는 이뿐만 아니라 그냥 이걸 정신 팔리라고 이걸 정리를 못 해갖고, 23%예요 마이너스가. <laughs> 예. 이거 돈 얼마 되지도 않는 게, 아유, 아무튼 뭐 이렇게 됐습니다. 예. 어찌됐건 간에 딥노이드도 지금 연기금 이틀째 안 사고 있고, 뭐 가만히 있던 금융투자가 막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고, 5.44%가 빠졌어요. 그래서 지금 3일 동안에 뭐 8%, 13% 뭐 이렇게 빠지는 바람에 뭐 제가 견딜 수가 없죠. 예, 그래서 아무튼 양쪽에서 치고박는 바람에 아주 딥노이드도 박살나고, 이게 지금 플러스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떨어진 거라서 데미지가 큽니다. 예. <laughs> 왜 이러죠 진짜. 아무튼지 뭐 상은 이렇게 됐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도 오늘만 152만 3천원입니다. 어마어마해요. 3천을 돌파하게 시키겠다는 꿈은 저리 가고 우선은 전환을 해야 됩니다. 우선 시월 말 본전을 찾자. 이걸로 전환하겠습니다. 이건 뭐 시월에 3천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본전 찾아오는 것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씨. 하긴 뭐 그래도 뭐 잘 조절해서 하겠습니다. 제가 뭐 1,000만 원 갖고 할 때도 뭐 이렇게 뭐 그거 했으니까 1,000만 원 했다 700 갔다가 뭐 왔다 갔다 하다 올라온 거기 때문에 뭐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너무 이게 이 신규주에 대해서 너무 이게 무서웠거든요. 솔직히 신규주는 솔직히 뭐 팍팍 빠지는 건 뭐 정신없이 빠지는데, 예. 그래도 뭐 바이오주라고 해서 좀 그렇게 봤더니만 오늘 바이오주도 다 박살났어요. 에이, 뭐 미대선이 무슨 바이오주랑 뭔 상관이라고. 아무튼 내일 아무튼 정리를 하겠습니다. 예. H, H, 아이씨, 이름도 안 나네. 이 파만가 뭔가. 그래. 아무튼 뭐 딥노이드도 작살나고, 이게 왜 딥노이드야? 딥노이드 맞죠? 그리고 좀 제가 갖고 있던 뭐 종목들은 그 3일짜리 갖고 있던 종목들 다 치고 올라갔어요. 예. 참네.
그님 마음이 더 아픕니다. 예. 아무튼 좀 화이팅해서 우선은 극복을 해야죠. 예, 이거는 쳐다보기도 싫습니다. 이거 에이치이엠 파마인가 뭔가는. 아무튼 이제 그래도 좀 올라 플러스 좀 돼서 팔아야 되는데 손절 좀, 6.64인데 내일 봐서, 내일도 떨어지면 골치 아픈데 이거. 아무튼 화이팅해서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전업의 그날까지. 아유, 힘들어요.